안녕하세요. 오늘은 glass skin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해요. 요즘 씨엔엔에서 glass skin이라는 그런 말이 기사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Glass skin은 말 그대로 유리 피부를 말하는 것이죠. 마치 유리처럼 맑고 매끄러우면서 빛나는 그런 피부를 의미하는데 우리는 보통 물광 피부 또는 투명 피부라고 얘기하죠. 아마 한국인들의 그런 피부가 좋은 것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이 아, 한국 여자들이 왜 이렇게 피부가 좋을까 하는 데서 어, 유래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한국의 스킨케어 트렌드에서 비롯돼서 단순히 화장품을 통해서 피부를 빛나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피부 자체를 건강하고 촉촉하게 가꾸는, 그래, 그래서 자연스럽게 투명하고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그런 비법을 어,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더라라는 그런 얘기 아닐까 생각을 해요. 최근 그 K-뷰티 트렌드에 따라서 미국에서도 glass skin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요. 또 여러 매체에서 이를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한국의 화장품 인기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은 물론 한국의 스킨케어 문화가 세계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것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인들은 화장품, 성형, 패션 등에 관심이 높은데 이것이 어떤 뭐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지만 세계적인 유행을 어, 선도해 간다라는 의미에서는 한국 화장품이 참 인기가 많게 하는, 좋게 하는 그런 방법도 되는 것 같아요. 미국 코스트코의 한 판매 코너에 가봤더니 K, Korean 어, cosmetic, 한국 화장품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 것을 봤어요. 한국 화장품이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데 이것은 이제 한국 여성들의 피부를 부러워하는 것의 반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한국 화장품들은 원재료를 좋은 것을 많이 쓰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나이 들어서도 glass skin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스킨케어 루틴을 넘어서 피부 건강을 근본적으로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수분 공급, 피부 장벽 보호, 각질 관리, 그, 그에 더해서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이런 것이 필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Glass skin을 만들기 위해서 꾸준한 스킨케어 루틴이 필요하겠죠. 씨엔엔에서 소개하고 있는 유리 피부를 위한 기본 루틴을 소개해 볼게요. 다섯 가지 어, 단계를 설명하고 있던데요. 첫 번째는 클렌징이라고 되어 있어요.
깨끗한 피부는 glass skin의 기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저자극 클렌저를 사용해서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다 한국인들은 하고 있잖아요. 특히 이제 이걸 이중세안이라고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클렌징 오일을 화장솜에 붙여서 부드럽게 닦아낸 다음 깨끗이 물로 세안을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는 클렌징 오일로 화장했던 걸 다 지워내고 그 다음 세안을 하는 게 거의 루틴이잖아요. 어, 혹시 아, 나는 화장을 쉽게 한다 하시는 분은 어, 오일로 클렌징을 한 다음 물세 세안을 하는 것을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로 각질 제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주일에 일 내지 이 회 정도 부드럽게 각질 제거를, 아, 자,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서 피부를 더 매끈하게 만들어라 하는 건데, 사실 저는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지 않아요. 얼굴 피부에 있어서는 특별히 뭐 각질을 제거하거나 뭐 이렇게 음, 떼수건 같은 걸로 미는, 미시는 분도 있는데 난 그런 건 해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과도한 그런 각질 제거는 오히려 피부를 예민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하니, 어, 사실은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각질 제거는 자연적으로 각질이 떨어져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은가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씨엔엔에서는 이 단계로 각질 제거를 일주일에 일 내지 이 회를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개인의 피부에 따라서, 어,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단계가 토너인데요. 세안 후 즉시 수분 공급을 해주는 토너를 사용해서 피부의 피에이치 밸런스, 산염기 밸런스를 맞춰서 보습 효과를 유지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가 에센스 세럼, 어, 하일루론산, 나이아신 아마이드, 비타민C 등의 성분이 함유된 에센스나 세럼을 사용해서 피부에 깊은 영향을 주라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대개 이제, 어, 에센스 사용하고 있죠. 다섯 번째 단계는요, moisturizer, 보습제. 사실 뭐 보습제는 로션이나 크림이나 이런 데 다 들어있으니까 이제 그걸 바르면 되겠습니다. 크림이나 젤 타입의 보습제를 사용해서 피부 속 수분을 그대로 지켜주라라고, 어, 소개하고 있어요. 특히 피부 타입에 맞는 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쭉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얘기를 드렸지만 우리 다 하고 있는 거죠. 이중 세안, 클렌징 오일로 닦아내고, 어, 물로 세안하고 하는 그 클렌징 일 단계, 클린, 이중 세안, 이 단계 각질 제거. 각질 제거는 저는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요. 삼 단계 토너, 토너로 다 또 피부를 보호하고 있고, 사 단계 에센스나 세럼 바르는 거, 어, 또 이거 뭐 에센스 바르시는 분도 있고 바르지 않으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어, 씨엔엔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었고요. 다섯 번째 단계 moisturize, 보습제, 우리는 로션이나 크림 바르잖아요. 그리고 나서 선크림, 선크림을 바르거나 이제, 어, 색조 화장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다섯 번째 단계 뭐, 보습제를 하고 나서 낮에는 꼭 선크림을 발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외선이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주요 요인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강조하면서 스키, 아, glass skin을 유지하려면 자외선 차단제, 에스피에프 차단제 차단, 차단하는 그 강도를 삼십 이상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 한국 제품은 대개 오십 이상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그럼 바르는 것이 필수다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더, 더해서 사실은 한국, 어, 여성들의 피부가 이렇게 좋은 것은, 어, 피부 상태에 영향을 주는 그런 생활 습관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덧붙여 봅니다. 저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루에 일 점 오 내지 이 리터의 물을 어, 마셔라, 의도해서 마셔라. 그래서 피부 수분을 유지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 신선한 과일과 채소. 한국 사람들이 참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편이에요. 미국인들도 과일은 많이 먹지만, 어, 채소를 그렇게 많이 먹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다음 규칙적인 수면, 하루에 일곱 시간 내지 여덟 시간의 수, 어, 수면을 취하면 피부 재생이 원활하게 잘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glass skin은 단순한 미용 트렌드가 아니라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하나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화장으로 가리는 것이 아니라 피부 본연의 건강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빛나는 피부를 만드는 것, 그것이 핵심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올바른 스킨케어 루틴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동행, 병행해서 실천한다면 누구나 맑고 빛나는 피부를 가질 수 있다라고 장담을 합니다. 한국의 스킨케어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 만큼 glass skin을 위한 노하우를 꾸준히 실천해서 나이 들어서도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